주경이장은.
아, 너무 커, 그래. 너무 커.
어, 맞아. 아니 그 밖에 나가는 게 개사고.
하기 싫어 진짜.
좀 줌 해서 해야겠다. 줌 하지 말까?
한 1.8배 해봐. 1.8배.
어디 있어? 공 어디 있어?
어, 지금쯤 하면 좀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아니 성우 용병분 다 잘해.
다 잘해.
성우가 개 엄살 부렸어.
왜? 애들 못한다.
어, 못한다 그랬거든.
에? 존나 잘하는데?
그러니까. 됐다.
이야, 됐다. 민규 패스 봐라.
또 비었다. 또 비었다. 제발 현준아 이거 넣어야 되는 거야?
해결해! 네가 때려야 돼!
니가 해! 야유.
딱 저렇게 할 줄 알았다 했지. <laughs> 자세가
에이 에이 에이.
아.
딱 저렇게 날아가는 자세.
야야야야 스포트라이트 한번 받자 현준이. 네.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뭐야?
오, 한빈이가 뒤를 보기 시작했다.
드디어 26년 만에.
어. 와, 나 백패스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 한민호 화이팅!
<laughs> 한빈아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아, 그런 주문하지 말라고.
아니야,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 게 맞지 않아? 공가 이렇게 많은데? 그렇지, 좋아. 그래, 인사이드 잡으면 되잖아. 패스를 하고 가면 참 좋을 텐데, 그지?
거의 방금 회피성 패스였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사람 속으로 갔다가.
너 못했어, 너 해. 미드필더 도와줘야 돼!
아, 수비 잘하는데? 오, 야야야.
에이.
잠깐만, 잠깐만. 야, 도윤인데?
저분이 슬라이딩 하셨지?
어, 미끄러진 건가?
미끄러진 거겠지?
어, 슈팅 하려고 하다가 미끄러진 것 같기도.
다행히 동점 만들었다.
어. 도윤아 괜찮아? 쟤 안 되겠다. 중간에 나와야겠다. 아니, 동주 간결해진 거 맞아?
너무 길어졌어. 나 신났어 지금.
어? 근데 동주가 맘만 먹으면 내가 다 제낄 수 있을 만한 실력이긴 해, 상대가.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해볼만 하니까 지금 스트림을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실 해볼만 할수록 더 패스를 돌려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까 우리 이그선에서 말릴 때 다들 안 것 같은 거야.
안 돼, 안 돼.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니, 나 그게 힘들면 뛰지 말고 주고 천천히 볼을 돌리면 되는데 자꾸 생각이 길어지는 거야.
오, 뭐야? 현민 헬스 제대로 했는데?
아, 피지컬은 좋아, 한빈이가.
아니 운동을 저기, 아니 그러니까 일단 몸은 좋잖아. 오, 뭐야?
오, 뭐야?
아니 한빈 무슨 일이야?
야, 나 깜짝 놀랐어 방금.
아니 한빈 무슨 일이야? 와.
야, 뭐야? 김한빈 뭐야?
<laughs> 아니 갑자기 아놀드 돼버렸는데? 아.
야, 칭찬해주면 안 돼. 저 계속 시도한다고.
아니 야, 근데 저런 거 계속해도 괜찮아. 저런 거 계속해도 돼.
와, 깜짝 놀랐네. 칭찬하지 마, 칭찬하지 마. 그를 신나게 해서는 안 돼.
사실 뭐 딱히 신나게 하진 않았어.
방금 개 신났어.
그래? 이런 걸로 신나면 안 되는데? 안 돼.
좀 더 빨리빨리.
아니 근데 피지컬이 상대가 좋아. 공격진이. 아니 저거 그래 이런 거 아니 저런 것도 압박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그리고 아까 이 쿼터.
왜 뭐야 왜 저래? 공 밟고 넘어졌어. 뭐야? 공 밟고 넘어졌어.
아, 그래?
자기 공 차려다가 밟고 넘어졌어. 밀려가지고. 뭐? 이 쿼터 뭐?
아, 이 쿼터 오른쪽 백이 그냥 윙을 나를 그냥 잡고 있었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계속 붙어서.
내가 그래서 안으로 계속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아, 내가 안으로 들어갔지. 너 스포츠 벌리라고. <laughs> 얘 윙백 가지고.
아 그래? 그래요?
공이 안 왔어 이쪽.
아니 그리고 공격 전개를 왼쪽으로 아예 안 했어.
호빈이 신날까봐 이런 말 못하겠는데 아까 이 쿼터 곽호빈 없으니까 좀 수비가 나 안 되긴 하더라.
안 돼?
호빈이 수비가 난 좋아.
아니 많이 뛰니까. 아니, 많이 뛰는 툴이 있으니까 저기서 뛰는 거지. 에 너무 가까워가지고. 뭐야? <laughs> 마루가 위협했다.
그래, 이런 인터셉트가 좋나 봐.
마루가 위협했다. 진짜 반대죠, 반대!
까비 까비. 아, 호빈이 인터셉트가 진짜 많아. 아, 호빈이 잘해 인터셉트.
아니 존나 많이 뛴다니까 호빈. 근데 호빈이의 좋은 패스 내가 못 찍었어.
방금? 아니 아까는 거의 공미만 셋이었어 사실상.
<laughs> 그게 또 틀린 말은 아니지.
그러니까 거의 센백 둘이서 수비했어.
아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해야지. 야, 좀 갖고 가서 하지. 이거 왜 올리냐. 그리고 상대 골키퍼 킥이 되게 안 좋아. 동주 수미했으면 티아고 원볼한테 쓰는 느낌 날 것 같아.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지? 한비 벌려, 한비 벌려! 그렇지, 좋아.
간다 한비랑.
그렇지! 뭐야! 드디어 소프트웨어 장착했나?
아이 오프사이드다.
안 불었는데?
안 보긴.
못 잡아서 안 본 건가?
아니 오프사이드 보기 너무 어려워 저 위치에서.
아니 그니까 심판이 뛰어다녀야 볼 수 있다니까 이거?
이거 확실한 거 아니면 보기가.
야야, 오? 오?
뭐야?
아니 야 뭐야? 아니 봐봐, 이게 아니, 성장했다니까?
아, 김한빈 왜 침착해? 침착하면 안 되잖아. <laughs>
<laughs> 아니 한민이 좋은데? 어떻게 한 쿼터 만에 사람이 저렇게 변하지?
26년 만에 변한 거야. 아, 한빈이 저 포지션이 맞다니까.
맞아. 근데 진짜 딱 적당해.
앞에서 짐 빠지는 것보다 뒤에서
뒤에서 짐 빠지면 더 힘들지 않을까?
그렇긴 한데. 야, 난 그래도 앞에 있는 게 낫다.
아 그래? 아 너가 공을 주는 사람이 한빈이어서 그래. 그래서 그런 거야. 힘 빠지긴 하지.
발바닥.
야야야야야, 뭐 이렇게 밖에 어렵게 주냐. 슛이야 슛.
불 때까지, 불 때까지 referee 안 불었는데.
한빈아 깔아서 깔아서.
어. <laughs>
아 호빈이 이도수 진짜 많다. 내도 경기당 한 10개 나는 것 같은데.
옵사이드 이거 14일인데.
옵사이드 옵사이드 이건 옵사이드. 야 이걸 안 불어?
근데 이거 키퍼, 아 근데 저 심판 입장에서 보기 힘든 건 팩트야.
아야 아씨. 그러면 심판, 아야 그럼 심판이 뛰어야지.
근데 옆에서 보면 완전 옵사이드긴 한데.
씨. 나이스 패스다. 되나 이거? 됐다. 근데 저분 왼쪽 백 아니냐? 동조 있어. 동조 뒤에 있네. 때려라! 뭐야? 동조도 슛이 좋은 스타일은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냥 드리블러야.
아니 그래서 슛을 안 하나? 왜 이렇게 슛을 안 하는 거야?
드리블은 잘 쳐.
아 드리블은 잘해. 좀 앞에서 했으면 좋겠긴 해 사실. 앞에서 하면 잘할 듯.
톱에다가.
아 근데 톱, 나 윙. 톱은 너무 사람이 많을 것 같아.
아니 제 스프린트가 그죠. off the ball이 안 좋아 동점보다. On the ball이
그치, 왜냐면 on the ball을 하려고 하는 애니까. On the ball을 하려는 애는 보통 off the ball이 안 좋지. 그래서 느흥이랑 박지성이 off the ball이 좋은 게 아닐까. On the ball이 개쓰레기라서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속성은. 아 근데 그 세계적인 수준이랑 비교했을 땐 쓰레기는 맞지.
<laughs> 그건 또 틀린 말은 아니긴 해.
off the ball이 14기긴 하니까.
그치, 근데 박지성 off the ball이 진짜 14기급이긴 해. 전환해 전환해 전환해.
쭉!
아 이거 따라가기가 너무 어렵다.
됐다! 됐다!
가운데가 없어. 가운데가 없어.
중앙!
가운데가 없어. 가운데가 없어. 가운데가. 그러니까 저렇게 찌르면 됐다.
됐다!
아유 이런 이씨.
아우! 나이스 나이스! 된 줄 알았어.
저건 됐어야 되는 게 정상이긴 해.
아, 나 어려워. 저렇게 빨리 날라오면 튕기다 맞고 나온 거잖아 지금.
잡고 찼어야지 라고 할 걸.
네가 저 자리에 서봐. 저렇게 잡는 게 쉽지 않다니까.
현준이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야.
<laughs> 현준이 다리 풀렸는데? 아 뭐야, 공 갔네?
그리고 저렇게 튀어나온 거 보통 뒤를 못 보기 때문에 잡으면 뺏긴다는 생각이 깔려 있어 머릿속에.
오오, 박성훈 필드 진출.
마코타에 뒤집어 잘 이대로 끝내줘.
하, 하나 넣고 끝내야 돼.
이기면 3다수의 징크스 계속되는 거야. 다음에도 무조건 3다수야.
준영이가 두 개 넣었나?
아니야, 준영이 하나, 용병이 하나.
아, 근데 그 두 번째 골은 지리는 아웃 프론트긴 했어.
맞아.
공 어딨냐?
됐다.
돼? 안 보여 나는.
아, 키퍼 너무 잘 나온다.
우와, 너, 아 이거 뭐 없어.
마무리!
<laughs> 씨. 아, 이게 여기서 보는 거랑 달라.
아, 그러네.
어, 우리는 존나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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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옆에
한민이 놓쳤다. 오케이.
와! 뭐야? 저 뭐야? 내가 왼발로 찼어. 어. 와, 저 뭐야?
드디어 수비수의 면모가 비춰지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한빈이 장점이 빠른 거니까 그리고 빠르고 피지컬 좋고.
드디어. 그치. 아이씨, 한 번에 안 잡히네.
저런 거 하려고 있는 거야, 한빈이. 한빈이 헤딩 안 딸까면 저기.
상대 이번 쿼터 처음 공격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저 넣어야 돼. 축구가 또.
아니, 어휴 씨. 아니 1쿼터에 못 넣는 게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아. 아, 근데 또 그렇게 이렇다 완벽한 찬스는 없어. 또 있어. 또 1대1. 1대1. 그러니까 우리가 경기력이 워낙 좋았지.
여기 있잖아.
아, 그거. 근데 그거 진짜 병규 내가 잘 주긴 했었다.
인정.
그거 내가 줬잖아.
그거 못 넣는 건 말이 안 되긴 했어. 라고 할 뻔. 어, 나오나? 아, 나온다 나온다. <laughs> 한 명 올라가야 돼. 한 명 올라가야 돼. 뭐 있어? 사람? 어, 뭐 없네? 아, 저 백분이 거의 윙처럼 <laughs> 올라가 있네. 우리 윙에 윙이 맞다니까.
어, 야, 오른쪽 윙 할 때 너 그냥 올려. 나 반대쪽으로 뛰고 있을게. 아, 아까 니 좋았는데.
뭐?
그 프리킥.
몰라. 아, 그거? 어. 아, 나, 너만 보고 있었어.
나보고 준 거지.
왜?
왜냐면 나를 아무도 마크를 안 하더라.
아, 왜 너 혼자 있는 거 딱 봤고? 그 정도 뒤면 딱 수비랑 그 키퍼 사이로 가겠다 싶었거든. 이게 들어가네? 못 찍었어. 수고?
찍었어?
못 찍었어.
아유 진짜. 아, 먹힌 거 안 찍어도 돼.
아, 그러니까 딱 슛 가는 것만 찍히고 골대가 안 찍혔어.
찍어야 돼? 먹힌 건데?
아니야, 그 과정은 보인 거잖아.
안 보였을걸?
그러니까 슛 전에.
뭐였는데?
아, 그건 뭐였지, 그건 뭐였지.
모르겠어.
근데 우리 실수로 먹힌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누가 실수했어?
어, 그런 거 같아.
소통 미스 아니야, 소통 미스?
어떤 새끼야?
지금 뭐야, 3위?
3위.
3-2 3-2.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더 넣었어야 된다니까 진짜. 아우 추워.
아, 상대 톱이 그리고 잘해. 아까 1, 2쿼터 톱이.
왼발 쓰는 사람?
어.
아, 그 사람 뭔가 좀 엉성한 것 같은데.
아, 피지컬이.
아 피지컬이 그냥 개사기라니까.
아, 이제 이상민 킥 봐라 진짜.
아니 상영이 오늘 상영이 오랜만에 미드필더에서 그런가?
지금 이상민 죽겠어.
어? 야!
야, 이걸 이규형이?
야! 야! 야, 규경이 이런 패스를 해? 내가 그렇게 주문하던 게 저런 패스인데?
아, 3쿼터에 수비수가 잘하네.
맞아?
왜 기다리냐?
야야야야야야야! 야, 그거를 씨. 아니 근데 이거는 어우 소통 미스긴 해. 도인이가 얘기해줘야 했어야 됐어. 규경이 못 보는 상태여가지고. 이래서 소통이 존나 중요해.
다음 쿼터 도움 뛸 수 있냐?
도인이 못 뛰어. 내가 볼 때 죽었어.
다음 쿼터
도인이 뛰어야? 해야 돼? 아, 뛰어야 되는구나. 도인이 못 뛸걸? 죽을걸? 아마도. 아니 뛰다가 바꾸면 돼. 준영 한 번 더 때려라. 준영 한 번 더 때려라. 그만 제끼고 슛 좀 해라.
됐다.
아유 저걸 중앙으로 호빈이?
그렇지!
아이! 골이야 골이야 골이야. 나이스! 몰라 뭐 오빈인지 아닌지 몰라. 일단은 뭐 들어왔으니까. 호빈이 저 자리가 더 잘 넣는 <laughs> 더 잘 넣는 것 같아 저희가.
아, 맞아 맞아. 아니, 호빈이가 그리고 끝까지 뛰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많이 뛰고 그래가지고 호비 잘했어.
세컨 볼로 골 넣는 게 많아. 많이 뛰어.
아 추워. <laughs> 패딩 입어야겠다. 잠깐만.
아, 입으면 또 저거 하다.
패딩도 차가워.
아 추워. 옵 아니야? 아 도윤이 good. 아유 추워. 야 나이스 잘 흘렸다.
오. 나이스 패스다.
됐다!
아니 키퍼가 저기까지 나와있네.
아.
이건 몰랐지. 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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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됐다!
병규야 골대 비었어!
병기야 마무리!
골대 비었다고! 오, 야야야야야.
에.
야야야야야. 저거는 죽이려고 그러는데?
아니.
어.
바로
아니 제껴지고 화나가지고 태클 했는데 저거.
저기 축구에서 저런 건 하면 안 돼.
저거 저거 하면 안 돼. 조성질 부리는 거야.
먹히더라도.
차라리 먹히는 게 낫지.
여기서 명아, 여기서 실험 카메라.
승현이가 들어간다면?
갈까?
<laughs>
12대 10에 사람들은 뛰면서 그걸 살까? 머릿수를 살까?
한 명씩 들어가는 거야. 한 명씩 나 들어가고 너 들어가고.
괜찮은데?
어, 좋은데?
오!
와! 와!
병규야?
어.
와.
야, off the ball 지렸다 이거.
아니 누구였어?
어?
마루가 먼저야.
그 상민이.
마루가 먼저야. 마루가 먼저야.
아, 이거.
야, 이상명 이런 킥도 할 줄 알아?
야, 지리게 들어간대 이거?
와. 와. 아, 이거 off the ball이 지렸는데 이거.
어, 맞아. off the ball이 지렸다.
아니, 병기 두 경기 연속 헤딩골이야.
그렇네.
어.
그러네.
근데 다 헤딩 멋있게 들어갔어.
그러니까.
와,
역전했다. 지키기만 하면 되겠다, 마커트.
삼다수의 징크스는 <laughs> 이어진다.
좋은데?
매치 잘 잡았다. 맛있네. 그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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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삼다수의 징크스라고.
왜?
오늘도 이기면
아니 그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저번에 승현이가 삼다수 먹자 그랬거든. 삼다수 50원 비싼데.
어? 야, 근데 부자.
이번에도 50원 비싸.
아니 그니까 아니 맑은 샘물인가가 50원이 싸. 근데 삼다수 얘가 50원 투자해서 먹자 그랬거든.
어. 야, 저거 머리 박고 뒤진 거 아니야? 클락션에?
아, 이렇게.
어, 빵 뒤진 거 아니야?
동주 밟혔다.
어?
아니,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너가 지랄만 안 하면,
어. 너 놀리면 물걸?
너가 쫄면 안 해.
어. 아니 너가 놀리면 물어. 쫄았네, 쫄았어. 어, 빨리 쫄았지. 와, 마루 이름 알아듣네.
그치. 명화 하면은 제가 돌아보진 않아.
<laughs> 명아? 아, 안 돌아보네. 마루야? 오!
이러면 기가 막히게 알아.
<laughs> 너 간식 줄 때마다 마루야 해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laughs> 확실하네.
오 역시 현미 피지컬 좋아.
뭐야? 콜을 해, 콜을.
와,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건 안 좋아. 오, 야야야, 상명이.
아, 나이스, 나이스.
상명!
성우 나이스.
상명! 안 돼? 쟤 공 밟았는데?
계속 돌아왔어. 성명 괜찮아?
상명아 괜찮아? 아니 그니까 근데 그렇긴 한데 공 밟고 넘어져가지고.
고철몸이야.
오, 야. 준영이 거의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공미야 오늘?
아니, 중미.
중미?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 상명이야.
아, 오늘 3-3이야?
이번 쿼터는. 됐다.
오, 빠르시다.
에. 오, 야, 잠깐만, 성우야, 이거 오나나인데? 어, 안 찍혔다.
아, 진짜 제발. 너 저거 봤지? 경기 봤지?
어.
아씨.
야, 아니 이거 너무 보기 어려워.
아니 이렇게 그걸 즐겨야 돼. 즐길 줄 알아야 돼.
아, 이게 저기서 즐겨지거든?
어.
여기서는 안 즐겨져.
아씨, 몇 번 안 남긴 했는데 내가 할게.
나이스. 아니, 그러니까 성 오나나 영상 보여주면 안 된다니까.
지금 뭐야, 동점이지?
방금 오나나였어.
아쉽다.
쳐내는 거. 얘들아, 5분 5분!
2분 남았어.
왜? 25분 경기하는 거 아니야?
몰라.
이거 20분 찍혔는데?
늦게 시작했나? 아까 늦게 시작했나 우리가?
아, 그래? 몇 분인데 지금? 핸드폰이 없네. 하, 아우 추워. 어우, 야야야. 자자자자자자.
뭐
잠깐, referee.
왜 규경이?
어, 까였어.
끝나겠는데 이러다가.
이거 규경이 차였어 뒤에서. 내가 보기엔 끝났다.
끝났네.
수고요. 안 지킨 게 많았지만.
수고요.